안녕하세요. 중앙프라자 김지인입니다.
김선입니다. 이사님, 여름인데 이제 겨울을 준비해요, 벌써.
음. 아, 맞죠.
네. 한국인의 힘 김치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쵸?
김장을 하기 위해서 이제 배추랑 무를 많이 심으시는데 그때 사용하면 좋을 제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우리 회사 제품 중에는 김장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배추하고 무잖아요. 이 배추 무를 잘 키우기 위한 시리즈들이 또 준비되어 있어요. 고추 시리즈처럼 김장 관련 시리즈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처음에 고추밭에 이렇게 했던 것처럼 처음 밭을 만드실 때 배추하고 무를 잘 키우기 위해서 영양제 김장밭에가 있습니다.
음,
우리 회사는 잎재를 정말 자랑하고 있는 회사죠. 잎재 자체가 안에 내부가 백 퍼센트 유기물로 되어 있고 걔를 캐리어로 해서 여러 가지 양분을 같이 이렇게 운반하듯이 공급해 주는데요. 어, 김장밭에 역시 이런 뿌리나 토양살균을 하기 위한 황, 그 다음에 기본적인 유기물, 그 다음에 뭐 엔피케이 영양소들, 그리고 나면 휴믹에다가 그 다음 뭐 부식산이라든지 기타 영양제들이 여기에 같이 미량요소랑 같이 혼합이 되어 있어요. 이게 되게 중요한 게 터, 처음에 밭을 만들 때 어, 토양살균까지 얘가 같이 해주기 때문에 정식하고 나서 건강하게 활착을 시켜줄 수 있도록 요 기비, 알비료가 그런 기능을 합니다. 그런데 특히 김장밭에는, 어, 우리가 이런 무나 배추를 키울 때는 붕소가 조금 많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여기에는 특별히 또 그거에 맞춰서 붕소가 또 같이 함유가 되어 있으니까 꼭 김장밭에 확인하시고 무 배추밭에 로터리 치시면서 이렇게 쭉 밭에 고루고루 비료나 이런 거를 살포하신 다음에 한번 밭을 솎아주시죠.
음,
그때 김장밭에 한번 사용해 보시길 권할게요. 요거 일 킬로그램짜리 백 평, 이 킬로그램짜리는 이백 평 사용하시는데요. 어, 나 이거 일 킬로그램짜리로 백 평 해도 충분해요? 근데 뭐 이렇게 비분이 많지 않은 토양에는 일 킬로그램 가지고 한 오십 평 사용하셔도 괜찮고요.
음,
난 다른 것도 영양을 많이 줬다 할 때는 일 킬로그램 기준으로 백 평 사용하시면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면 어, 이제 슬슬 자라 올라와요. 그러면 마지막까지 내가 맛있게, 특히 배추는 속이 꽉 차게 막 노랗게 이렇게 속이 꽉 찬 게 맛있잖아요.
음,
근데 그렇게 어떻게 키울 수 있나요? 할 때는 그냥 영양제는 이거 하나로 꾸준히 사용해 주시면 거의 다 해결이 됩니다. 질소 인산 가리가 굉장히 균형 있게 요거는 반응이 되어 있고요. 배추나 무를 키울 때 속이 꽉 차고 무는 또 튼튼하고 달고 아삭하고 크게 키울 수 있도록 저희가 영양을 반응시켜 놨기 때문에 요거 이름은 배추 무밭이에요. 그래서 김장밭에, 배추 무밭에 요거 두 개로 영양제는 거의 다, 다 해결이 되실 것 같아요.
음.
근데 김치를 먹다 보면 이렇게 까만 점들이 찍혀 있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음. 아, 그래요.
그거 왜 그런 걸까요?
그 요런 배추나 무 같은 경우는 붕소가 아까 여기에도 많이 들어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런 게 깨시무늬병 요런 거의 일종인데요. 붕소가 결핍이 되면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요. 그래서 그렇게 붕소 결핍이 잘 오기 때문에 어 내가 붕소를 잘 줬나?
아.
많이 줬나? 어떻지? 이러면서 자라나는 걸 보시면서 붕소 결핍이 올 것 같으면 그때는 저희 제품 중에 요 리보릭은 액상으로 사용하시기 편하게 만들어 놓은 물붕산이에요. 그래서 리보릭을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요거는 특히 붕소는 기능적으로 되게 여러 가지 기능을 하죠. 속썩음이나 요런 것도 다 방지를 하고요. 요건 뭐 이렇게 꽃피거나 이럴 때도 되게 도움을 많이 주기 때문에 맨 처음에 배추하고 무가 자라나오는 요것도 생육 초기부터 요렇게 중기 이후까지 꾸준히 사용해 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음.
그래서 김장밭에나 요런 걸 보시면 요 리보릭에도 그렇고 요 속썩음 방지, 그 다음에 무름 방지 요런 게 사진으로 다 안내가 되어 있어요. 이거를 사용하시면 그거를 많이 예방하실 수 있기 때문에 방지 차원에서 이거를 꼭 사용하셔라. 그렇게 해서 배추하고 무 농사를 좀 성공적으로 지으셔라. 김장이 우리 일 년 반찬 농사잖아요.
그쵸, 그쵸.
그렇기 때문에 배추, 무 키우실 때는 요 두 가지 꼭 한번 사용하시기를 권하겠습니다. 그리고 붕소, 붕사가 들어가는데 어, 우리 항상 저희가 이런 제품들 소개해 드리면서 칼슘은 조직을 단단하게 만들어줘요. 이렇게 저희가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배추, 무도 너무 딱딱하고 질기게 만드는 게 아니라 바삭하고 이렇게 통통하게 만들어주는 게 칼슘이니까 붕소하고 칼슘은 세트예요. 그래서 요거 액비 사용하실 때 붕소, 그 다음에 칼슘제는 하이퍼칼이라고 저희 요런 거에 사용하실 수 있는 칼슘이 있어요. 그래서 하이퍼칼, 그리고 요 배추 무밭에까지 요 세 가지는 다 혼용해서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같이 이렇게 한 말, 뭐 아니면 스물단 말 요 기준으로 다 사용해 보시기를 권하겠습니다.
음. 그럼 아주 맛있는 김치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이젠 거의 농사는 성공적으로 다 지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 소중한 배추를 갉아먹는 친구가 있잖아요.
네. 아, 그쵸. 뭔가 등껍질을 쓰고 있으면 귀여운데 그 등껍질을 벗고 있으면 그 귀여움이 싹 사라지는 아이들이 있어요.
음.
달팽이죠. 그래서 우리도 배추 같은 거 다듬으려고, 김장 배추 다듬으려고 보면 민달팽이 같은 거 그 사이에 있을 때가 있어요. 그리고 걔들이 내 배추를 갉아먹으면 고품질의 이런 배추나 무를 수확할 수가 없죠. 근데 아, 농약을 치기에는 좀 부담스러워 이렇게 하실 때 요 팽이장군이라는 저희 액상 영양제가 있어요. 이거는 수화제로도 있는데 사용성은 요게 편리하기 때문에 오늘은 요걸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 팽이장군을 어, 달팽이는 아침이나 아니면 저녁 때 운동을 시작하죠. 해가 뜨거울 때는 활동을 하지 않거든요.
그러면 달팽이가 움직이는 그 시간에 약간 달팽이가 맞, 맞을 수 있도록, 아니면 지나가는 길에, 그래서 작물이 이렇게 살짝 흠뻑 젖도록 얘를 사용해 주시면 달팽이가 다음 날은 똑 떨어져 있거나 아니면 운동성이 현저히 떨어져서 내 작물을 갉아먹지 못하는 걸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요 팽이장군 그러면 나는 무농약 재배하는데 어, 이거 위험하지 않아요? 하시는데 요거는 농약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식물 추출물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팽이가 이렇게 운동성을 떨어뜨리고 팽이를 죽게 하는 그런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되고, 아침에 얘를 줬다. 그날 점심에 따서 물에만 씻어서 그 채소들을 다 섭취해도 안심하실 수 있는 아주 안전한 제품이니까 요것도 한번 믿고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올해 김장, 배추하고 무도 김장밭에, 무 배추밭에, 그 다음에 붕소, 리보릭, 그 다음에 칼슘제, 하이퍼칼, 그리고 팽이장군까지 요렇게 해서 저희 김장, 맛있는 김치를 위한 김장밭을 지금부터 한번 잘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